보면 일단 제가 누워서 해야 되기 때문에 누워서 할게요. 네, 크런치를 누워서 하다 보면 그냥 윗몸 일으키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무조건 상체만 일으키려고 하는데 상체를 일으키는 동작이 아니라 상체를 일으키던 안 일으키던 복부에, 복근에 자극이 와야 돼요. 제가 좀 살이 쪄가지고, 자, 이렇게 누우셨을 때 <laughs> 죄송해요. 얘가 누웠어. 누웠을 때 여기 허리가 우리가 이렇게 뜨잖아요. 대부분 이렇게 누우면 허리가 이렇게 뜨거, 이렇게 뜨거든요. 뭐 이 허리를 뜨지 않게 골반을 살짝 말아서 이렇게 허리를 여기 지면에 붙여주세요. 지면에 나오지 않게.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허리가 이렇게 누웠을 때 자동적으로 허리가 이렇게 약간 꺾이는데 그거 꺾이지 않게 허리를 지면에 붙여주세요. 이 상태로만 해도 복근에 힘이 가거든요. 가만히 이렇게 느껴보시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여기 등을 지면에 붙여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복근에 힘을 가할 수밖에 없어요. 배꼽에, 배꼽을 쏙 이렇게 안으로 쏙 집어넣는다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여기 지면에 여기 허리가 붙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상체를 드시는데, 자, 손을 이렇게 등으로 하시면 이 몸의 하중이 약간 등으로 가요. 그러니까 뒤로 가요. 이쪽으로 오기 때문에 복근에 힘을 더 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냥 하셔도 되는데 그냥 하시는 것보다 손을 이렇게 뒤로 하면 몸의 하중이 약간 뒤로 가면서 이걸 유지하려고, 유지하려고 복부에 힘을 가할 수밖에 없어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손을 뒤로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몸을 들어서 무릎 쪽으로 가지 마시고 몸을 들어서 천정에 줄이 있어서 이 상체를 그대로 천정으로 올려준다라는 생각으로 복부는 이렇게 말아주시면서 배꼽을 쏙 집어넣어주시면서 여기가 꺾이지 않게, 이렇게 뒤로 하면 풀리거든요. 이렇게 허리가 풀리지 않게 딱 지면에 계속 유지를 시켜주면서 이걸 계속 유지하세요. 유지하면서 이거를 이 상체를 올려주는 거예요. 흐, 흐, 이거 살짝 하는 거예요. 우리 강아지가 비끼네요. 자, 이렇게 후, 이렇게. 자, 근데 초코야 나와봐. 초코 이리 와. 어. <laughs> 죄송해요. 이게 상체를 이렇게 올려주는데 복부는 조이는 거야. 복부는 이렇게 쏙 말아주는, 말아주시는 거예요. 복부가 있으면 쏙 이렇게 쏙 집어들게 이렇게 후, 집어넣고 등은 펴지지 않아요. 자, 등 펴지지 않고 계속 지면에 계속 눌러주면서. 자, 가슴은 여기가 아니라 천정으로. 자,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되셨어요? 이렇게 하면 복부에 힘이 더 가요. 근데 이게 힘드세요. 힘드시면 이 상태에서 살짝만 지면을, 등을 지면에서 붙이고 뛰지 않은 상태에서 가슴을 천정으로 들어주는 거. 뱉으면서. 이해되시죠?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이게 크런치. 제가 여기서 좀 더 하드하게 가는 거는 다리를 좀 내려주세요. 다리를 내려주면 여기 일자로 좀 더 가고, 가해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잠깐만 애기들 나와봐. 여기서 이 상태잖아요. 여기 허리가 좀 꺾이잖아요. 나와봐. 얘들아 나와봐. 이거를 다시 또 이렇게 말아주세요. 이 말아주시면 힘이 가해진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가슴을 천장에 줄, 줄. 이렇게 살짝 하시고 이렇게 넓히시면 더 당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복근이에요. 이 복근은 이제 크라운, 어, 레그 레이즈라고 하는데 저는 잘 아무튼 뭐 이 명칭은 잘 모르겠지만, 자, 모든 복근 운동의 특징은 이 등이 지면에 꺼지지 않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 자, 이 상태. 자, 이 상태 지금 지면이 여기 꺾이지 않아요. 이 상태에서 죄송해요. 자, 자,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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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면 여기가 풀려요. 풀리지 않게 이 정도만 하셔도 돼요. 이 정도만. 너무 밑에까지 하지 마시고 여기에 붙이는 힘이 중요해요. 여기를 내리는 힘보다 먼저 여기에 힘을 먼저 자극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붙여주시는 게 먼저예요. 특징이에요. 자, 꽉 잡으시고 살짝만. 자, 자, 여기가 펴지지 않게, 허리가 펴지지 않게. 자, 끌어올리시고 여기가 엄청 당겨요. 자, 여기가 좀 익숙하다. 그럼 좀 내려주세요. 더. 어, 내려주세요. 허리 꺾이지 않게, 허리가 풀리지 않게 그대로. 자, 다리 펴지, 굽히지 않게. 이렇게 하시면서 점진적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내려주시면 이제 자꾸 허리가 뜨려고 그래요. 그래서 요거를 계속 계속 붙여준다는 힘으로, 붙이는 힘으로 계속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아이고, 힘들어라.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잘하는 거 트위스트라고 그러는데, 트위스트는 제가 십일자 복근 만드는 되게 효과적이었거든요. 근데 똑같아요. 트위스트인데 얘는 이렇게 트위스트 할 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 이렇게 하지 마시고, 복근 운동에서 중요한 건 허리가 떠지지 않은 거예요. 무조건. 왜냐하면 허리를 뜨지 않게 해야 복근에 힘이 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등을 딱 붙여야 되니까 이렇게 등을 딱, 등을 벽에다 붙이는 느낌으로 딱 붙여주신 다음에, 자, 다리를 올리, 올렸어요. 올린 상태에서 자, 그대로 그대로 하나 내리고 몸통과 다리가 일직선이 되게. 자, 다시 올려요. 그다음 그대로 내리는 거. 자, 반대로 하나 번갈아 가면서 둘, 셋, 넷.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해서 십일자 복근이 좀 당기는데 상체는 살짝만 비트셔도 돼요. 너무 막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살짝만. 그 상체가 흔들리지 않게끔 고정된 상태에서 살짝만 비틀어준다. 허리까지 떠지지 않게 등만, 이 어깨 라인만 살짝 비틀어준다는 느낌으로 반대로. 자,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아이고 힘들어라. 자, 그리고 제가 또 하는, 이거는 이름은 잘 모르는데 제가 하는 사이드로 하는 복근 운동이 있어요. 자, 복근 운동은 이거를 이렇게 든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등을 계속 붙여주셔야 돼요. 내 손을 여기 발끝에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이 사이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